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에 대한 모든 것을 함께 배울 준비가 되셨나요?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인생 이야기와 예상치 못한 트레이드, 그리고 경력을 바꿀 수 있는 결정들이 얽힌 이야기입니다. 류지혁, 김태군, 홍건희, 이 세 선수는 수많은 도전을 겪어왔으며 극적인 트레이드와 에프에이 계약을 통해 자신들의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계약들이 그들에게 진정한 전환점을 제공하며 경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기회가 될까요? 그들의 영감을 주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며 왜 이들이 현재 한국 야구에서 특별한 주, 바로 세 명의 선수들이 비슷한 시점에 비슷한 금액으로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하고 이를 통해 더 큰 기회를 잡으며 경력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것이다. 이들 선수는 바로 삼성 라이온즈의 류지혁, 기아 타이거즈의 김태군, 두산 베어스의 홍건희로 모두 각각 팀 간 일 대 일 트레이드를 통해 유니폼을 바꿨고 이후 에프에이 계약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다. 그들의 계약 금액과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더 깊이 살펴보자. 류지혁, 김태군, 홍건희는 각기 다른 배경과 경력을 가진 선수들이지만 트레이드 후 새로운 팀에서 기회를 잡고 그 능력을 입증한 점에서 큰 공통점을 지닌다. 특히 이들이 체결한 계약금과 연봉의 금액은 상당히 비슷하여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류지혁은 이천이십삼 시즌 중 삼성 라이온즈로 트레이드된 후 내야 유틸리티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시즌을 마쳤다. 백삼십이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육 푼 팔 리, 이 홈런 사십오 타점 육십삼 득점을 기록하며 팀에 기여한 류지혁은 그 노력과 성과를 인정받아 삼성과 사 년 최대 이십육억 원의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했다. 삼성은 류지혁의 다재다능한 플레이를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특히 내야 전 포지션을 커버할 수 있는 능력에 큰 가치를 두고 있다. 류지혁은 그동안 다양한 내야 포지션을 맡으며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 내야 수비는 물론 공격에서도 기여도가 높았다. 그가 삼성에 입단하면서 이 팀의 내야 라인업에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그의 능력은 삼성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 것으로 기대된다. 삼성의 목표는 꾸준한 성적을 올리며 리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는 것이다. 류지혁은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김태군, 기아 타이거즈와 삼 년 이십오억 원 다년 계약. 김태군은 기아 타이거즈로 트레이드된 후 주전 포수로 자리 잡았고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팀의 통합 우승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한국 시리즈에서의 활약은 그의 가치를 더욱 부각시켰다. 김태군은 기아와 삼 년 총액 이십오억 원의 다년 계약을 체결하며 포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졌다. 김태군은 안정적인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기아의 미래에도 중요한 존재가 될 것이다.
김태군은 이천이십삼 년 시즌 중반 기아에서 주전 포수로 자리 잡으며 눈부신 성적을 기록했다. 타율 이 할 육 푼 사 리, 칠 홈런, 삼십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일이를 기록하며 팀의 주축 선수로 활약한 그는 특히 중요한 순간마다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끈 그의 활약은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김태군의 강점은 뛰어난 포수로서의 수비 능력은 물론 타석에서도 꾸준한 기여를 한다는 점이다. 그의 경험과 리더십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한 김태군은 중요한 경기에서 위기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의 존재는 기아의 팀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홍건희, 두산 베어스와 이 더하기 이 년 최대 이십사억 오천만 원 계약. 홍건희는 기아에서 두산으로 트레이드된 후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동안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특급 불펜 투수로 자리 잡았다. 두산과 체결한 이 더하기 이 년 최대 이십사억 오천만 원의 에프에이 계약은 그의 뛰어난 역량을 입증하는 것이었다. 홍건희는 마운드에서의 안정감을 제공하며 두산의 중요한 뒷문을 지킬 것으로 기대된다. 홍건희는 이천이십삼 시즌에도 두산의 마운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그는 불펜 투수로서 예순다섯 경기에서 사 승 삼 패, 구 세이브, 십일 홀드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삼을 기록했다. 홍건희는 그의 불펜 역할을 맡으면서도 팀의 승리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불펜에서의 안정된 성적은 두산의 마운드 전반에 걸쳐 중요한 영향을 미쳤으며 앞으로도 홍건희는 두산의 후방을 지키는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두산은 홍건희를 통해 마운드에서의 깊이를 더하며 향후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홍건희의 경험과 능력은 두산의 우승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며 그가 불펜의 중심으로서 보여줄 향후 성과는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준다. 세 선수의 계약 금액이 비슷하다는 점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트레이드를 통해 서로 다른 팀으로 이적하면서 얻은 기회들이 그들의 에프에이 계약을 이끌어낸 원동력이 되었으며 결국 그들이 보여준 성과가 해당 금액에 대한 합리성을 뒷받침하게 되었다. 류지혁, 김태군, 홍건희 모두 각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성과를 거두었고 그 대가로 대규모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다. 이들의 에프에이 계약이 비슷한 금액대로 이루어진 것은 그들의 성과가 각 팀에서 균형 있게 평가되었기 때문이며 이를 통해 구단들은 이들이 보여줄 미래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고 있다. 물론 금액이 동일하다는 것은 그들 모두가 한 팀에서 벗어나 새로운 팀에서 자리를 잡기 위한 도전적이고 전략적인 계약을 체결했다는 상징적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 각각의 계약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미래이다.
이들 선수들은 그들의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환경에서 다음 시즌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다. 특히 류지혁과 김태군은 외야와 포수에서 각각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예상되며 홍건희는 두산의 마운드에서 핵심 불펜으로서 팀의 성적을 이끌어갈 것이다. 류지혁은 앞으로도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면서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김태군은 주전 포수로서 팀의 공격과 수비를 모두 책임지며 그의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것이다. 홍건희는 여전히 특급 불펜으로서 두산의 마운드를 책임지며 그의 경험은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러한 에프에이 계약과 트레이드를 통해 선수들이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각자의 팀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과연 이들이 각자의 팀에서 보여줄 성과는 어떻게 될까? 계약금과 연봉이 비슷한 이들 선수들의 경쟁은 또 다른 양상을 띨 것이다. 그들의 성과가 계약에 걸맞은 수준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지, 또한 그들의 미래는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류지혁, 김태군, 홍건희의 에프에이 계약은 단순히 계약금과 연봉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이 각 팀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어떤 성과를 거둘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다. 이들의 계약은 향후 한국 프로야구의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할 수도 있다. 그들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 그들이 펼칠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은 팬들 사이에서 더욱 커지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는 선수들의 가치와 미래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팬 여러분은 이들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들의 성과와 미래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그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야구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